안녕하세요, 엉클황입니다. 어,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요, 강남소방서 본서입니다. 어, 제가 원래 영동센터에서 봉사를 했었는데요. 여기 강남소방서에서 어, 봉사를 하도록 이렇게 계획을 좀 바꿨습니다. 그 같이 일했던 우리 팀원들은 그대로 똑같이 왔고요. 장소만 강남소방서에서 옮겨가지고 봉사활동을 하도록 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잘 지켜봐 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이제부터는 이제 일반 시민들도 예방 접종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에 대한 의료기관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준비사항 회의하고 오느라고 오늘은 좀 늦게 왔습니다. <laughs> 수고하셨고, 오늘도 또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내가 턱걸이 하는 거하고 이게 다르구나. 이게 이걸 쭉쭉 올라가는 거가 생각보다 다르네. 나중에 연습을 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행정과장님. 오늘 당직 과장님이라고.
예, 예, 예.
반갑습니다.
고생하시겠네요.
<laughs> 여기도 이렇게 두 개가, 구조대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예, 두 개, 두 개, 구급대 두 개.
그러면은 원래 있던 분하고 우리 저기 영동하고 바꾼 거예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가워.
안녕하십니까.
어, 어디 나오고서 지금. 아, 예. 어, 운전자분도 여전히 잘하고 계신데. 잘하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구조대, 구조대.
자, 다음 버피. 자, 지금부터는 자기가 싸움이야, 이제.
차량 숫자로 이렇게 따지는데 송파도 많고 송파도 있어요.
네. 음. 네?
우리 홍보팀장이 열심히 해가지고 사무실을
아. 아이고.
약간 센터
성민이 형.
강남 육, 사.
응.
딸이 신고했는데 어머니고 어지럽고 복통 있고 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vomiting 때문에 신고하셨어요.
예. 아, 열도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다고 했대요.
아, 그래요? 그럼 그냥 우선
보호복이
네. 여기 잠시만 그래요?
잠깐만 좀 이쪽으로 나가주시겠어요? 잠깐만.
이것도 갖다 치워볼게요. 없어요. 기침가래 콧물 있으신가요?
네. 콧물이 많아요.
콧물이 막 나와요?
네.
코로나 관련해서 그게 환자분이 코로나 환자라는 게 아니라 그 관련 증상이 있으셔서 저희가 그것 때문에 보호복을 입고 왔고요.
네. 네네네. 네네. 네네.
지금 환자분 증상 중에 콧물이 코로나 관련 증상이기 때문에 지금 어, 어.
네.
아이고 아이고.
뭐 드신 거 뭐 드셨어요?
미안.
같이 드신 분 있나요? 괜찮아요? 네. 또 이전에 이상 없으셨고요? 햄버거랑 카레 드시고 그때 저녁 먹고 햄버거 카레 드시고 언제부터 이렇게 구토하셔요?
내 생각에는
콧물이 나시는 것 때문에.
요즘 요즘 로타바이러스도 유행을 하거든요.
콧물도 나고
아, 그래요?
어, 장염 증상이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이는데 일단은
아니 병원에서 마이크 편할 거거든요. 그럼 저희가 아니요 할게요, 완전히 어떻게 여기서 하고 갈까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환자 힘들어하시면은 저희 환자분 혹시 지금 걷기가 힘드세요?
네.
네.
그러면은 한번 누워보세요.
음, 그럼 들것으로.
그냥 바로 여기 그, 저, 그, 저기 빨간 것 있죠.
아, 아 이거네.
네. 바이탈 지금 한번 하죠.
지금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신분증 챙기시고요, 보호자분.
환자분 신발도 챙겨주십시오.
조심하시고.
하나, 둘, 셋.
저기 봉지 좀 주시겠어요?
가방, 저희 가방.
봉지 좀 주시겠어요? 봉지 주시겠어요?
가방.
네. 체중이 성함 어떻게 되실까요? 구토를 좀 많이 하셔가지고 또 저기 뭐야 이렇게 뭐 혈당이 떨어졌을까봐 한번 저 혈당 검사도 한번 해볼게요. 예. 제가 누르는 데가 혹시 아픈가 한번 저, 저한테 제가 말 좀 해주세요. 자, 혹시 여기 불편하신가요? 자, 혹시 여기 불편하신가요? 이거 이상 없으시고요. 자, 숨 한번 깊게 한번 들이마셔 보실까요? 자, 후. 자, 이것도 이상 없으시고요. 자, 잡으시겠어요? 먹고 이십 시 사십 분 도착. 그 할머님께서 이제 많이 놀라셨는지 기침 얘기를 계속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기침이 주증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말이 이제 저희가 듣는 거 그렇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증상이 없다고 말씀하시면 병원에서 이제 일반 환자를 보시는 거죠. 근데 저희가 이제 뭐 들은 건 처음에, 처음에 그랬기 때문에 그런
어, 지금 상황은 일반적인 네. 장염, 급성 장염 증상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여러 번 토하고 구토나 이런 거 있으면은 어, 갑자기 환자 상태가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 호흡이 나빠지거나 그럴 때 거동도 힘드실 정도로 힘드신 상황이라 일일구 대원들이 후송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지만, 후송 과정이나 이 과정에서 급하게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우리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생길 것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때 한 분이라도 도와줄 수 있으면 큰 의미가 있는 거죠. 내가 <clears throat> 어, 사실은 지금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그냥 급성 장염 같은 거는 급성 장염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보호자분이 신고를 하시면서 어, 열이 있다고 그러니까 열이 있고 기침을 했다는 얘기 때문에 네 명이 오종 보호복을 입었는데, 이 오종 보호복은요, 네 명이면 거의 십만 원 가까운 돈을 그냥 날라간 거예요.
예.
아, 한 번 입은 거는 지금,
바로 버리죠, 이제.
아, 이렇게 그냥 다 한 번 쓰고 버리는 거예요?
예, 예.
어.
음. 이거는 환자 한 명 할 때마다 세 명에서 네 명이 한 번 입고 버려야 되기 때문에 복구 낭비도 어, 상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증상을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뭐 입고 복구하는 힘든 것보다는 이 환자분 사실은 열도 없었고 그냥 단순한 구토 증상뿐이었는데 보호자분이 이제 연로하신 다른 보호자분이 얘기해 주시는 거가 기침도 하고 열도 있다. 그 말 때문에 네 명이 출동을 하면서 이렇게 다 오종 보호복을 완벽하게 갖춰 입고 출동을 했거든요. 이러한 그, 그리고 일회용이기 때문에 한 번 이렇게 손실되는 비용도 꽤 큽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환자의 상태를 알려서 보고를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